안녕하세요 여러분, 폼폼츄예요. 오늘 제가 롯데월드에 가는데요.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브이로그 찍어볼게요.
한 몇 분 정도 도착해?
2시간 47분.
순환 자리를 찾고 앉을 때까지.
나 이거 너 진짜 나쁘다.
나 이거 찍고 있었어.
그거 왜 찍어?
응? 브이로그 해야 돼. 아, 보고 싶었어. 미안해.
하루 지났는데.
뭐해?
아,
금명아 여기 아래.
죽을래? 짜잔. 나 실명 나와도 돼?
응, 상관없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 또 응, 손톱 짧아 소리 안 나잖아.
나 손톱 길어.
내가
이보다 큰데 손. 이 손톱이 얇아 이렇게 길어서 그래. 캐리와 친구들. 엄마랑 함께 색칠놀이.
조용히 해. 우와. 근데 좀 무서운데?
우와, 빨간색 더 많이 화끈. 너 자이로 스윙 잘 타? 해봤어? 재밌어? 무서워?
V 해봐. 어쩔? 아니! 너 유튜브에 엽사 박제해버린다. 아, 진짜 하지마. 너네 어머니한테 이른다, 지금. 아, 진짜 지워, 빨리.
어쩔? 그러면 어쩔? 알겠어, 지워줄게 내가.
죽어, 그냥.
이것이 서울 택시?
너 진짜 왜 그래?
어, 뭐해? 어? 이상한 강.
네.
이것이 롯데월드? 아, 이 롯데월드 아닌데.
여긴 택시야.
<laughs>
근데 약간 그러니까 되게 약간 바보 같아.
아, 맛있겠다. Look at that. 이것이 롯데? 월드?
롯데월드. 롯데월드 전통원리.
뭐야 저거? 이것이 롯데월드에 있는 세븐일레븐? <laughs> 아, 맞아.
너 세븐일레븐 안 좋아하잖아.
<laughs> 이것이 바로 롯데월드!
너 진짜 나쁘다. 미안해. 그냥 해보자. 아니, 그러니까 엄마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니가 전화 와서 엄마한테 전화를 못했다고.
와, 샌즈.
아, 지금 아이스 가든이 보여.
Icy Garden.
야, 저기 아이스링크가 보인다.
어우씨.
아이스링크.
Ice Link. Where's Ice Link?
아이스링.
Wow. Fantastic place.
아이스 가든. 아야, 우리 엄마 본 거야.
어, 이 새끼.
어.
손가락이 4개임.
원래 손가락 4개잖아.
왜?
만화 캐릭터들 다 손가락 4개야.
어, 불쌍해.
안 불쌍해.
얜 fuck you 손이 없니, 그럼.
얘네 잘 살아. 아니야, 미친놈아. 왜 너는 왜 어디가 그쪽으로밖에 안 돌아가니?
<laughs>
아니, 왜.
야, 우리 교복 맞추자.
뭐
잠시만, 저거 뭐야?
아, 너 저거 입으면 되겠다. 우리 교복 입을 때? 넌 저거, 아, 씨, 얘 개 아파.
아니, 몇 장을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아, 여기가 뭐 롯데월드야. 어, 롯데월드 맞네. 가자, 가자, 가자.
우와! 교복해요.
뭐 입어야 돼, 근데? 나는 나 교복 안 어울려.
야, 나는 넥타이가 있네.
나 그냥 망한 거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와, 여기도 있네. 아, 씨발, 허벅지. 아, 야, 이거 봐봐.
야, 토킹 안젤로 아니야?
어. <laughs>
야, 우리 근데 이거 사?
사지 않을까?
얼마야? 존나 비싸 보여. 그러면 저기 아이스링크 나갈래? 그냥 지울리 가면 안 되겠다.
아윤아, 너도 일로 와. <laughs>
하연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찍어 서린이한테 보여주자.
뭐?
배틀그라운드 찍으러.
서윤이가 좋아할 거야.
야, 해경이도 꼭 타야 돼. 그거 완전 재밌어.
저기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저기서 이렇게까지 올라가.
하윤아, 너 진짜 안 졸려?
아니야, 쫄지 마.
나 오랜만에 심장 떨려보는 거.
약간 나 올라갈 때 약간 떨리는 거야. 그치, 그치?
근데 내려갈 때는 재미가 없어.
아니야, 약간 위에서 딱 이렇게 올라가면 딱
나 정신줄 이미 났는데.
그러니까 너 지금 힘들어 보여.
엄마
발같이 안 무서워. 뼈를 다 플란 진짜 잘 되네.
살살 뛰어. 아, 아니야.
딱히 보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가자.
<laughs> 아니, 나 우리 성공했다, 그치? <laughs> 야, 근데 바지 다 젖음.
나 양말 젖었어.
바로 근데 재밌긴 한데 스토리가 뭔지 모르겠어.
미안해, 지금 여기 오는 거 밟거든?
미아하다고?
응, 미안. 야, 맞아. 얘들 알고 보니까 이것도 파라고 레볼루션 한 수도 있어.
우와.
프렌치라고 프렌치 파이도 모르는 길이야.
<laughs> 프렌치가 뭐야, 근데?
몰라. 아, 감자튀김 할 때 프렌치 프라이 하잖아. 그러니까 프라이가 감자고 프렌치가 아니지.
어. 그 프렌치,
아니, 프라이, 그러니까 프라이가 감자고 프렌치가 감자야.
응. 응. 우와.
감자 레볼루션.
우와.
야, 아이보다 샀는데 내가 못 참겠냐?
응. 키리정. 키리정.
여기 그거 여기 세 명 나면
안 쫄 수 있어? <laughs>
아시죠? 즐겁다 오레스 레볼루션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다리 사이 보조 벨트 잘 풀어주세요. 다리 사이 보조 벨트.
어, 3위. 내 트로피 공개 안 돼요.
돌지가.
오이노? 오이노? 아, 나 1위 못했잖아. 너처럼 부위하는 거보단 나.
먼저 안 먹냐? 동영아, 모노레일.
우와, 모노레일 재밌겠다.
사람 너무 많아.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이 들기 전에 다.
번지드롭 재밌어.
번지, 번지 드롭 있어?
어, 있어. 약간 어른용 햄린 달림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 잠깐만 가지고 있어봐.
어른용 햇님 달림?
어. 자이로드롭은 한 번에 떨어지는 건데 햄린 달림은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하잖아. 그거가 똑같아. 높이가 조금 더 높을 뿐이지 똑같아. 근데 약간 파라오 아니냐?
우와.
나왔어.
어, 이쪽 그거잖아. 패밀리랜드에도 있는 거.
저거? 표정근해?
나르는 그네.
맞아, 나르는 그네. 와, 롯데월드다.
번지 드랍.
머리 위에 안전바 직접 내려주시고 무릎 사이 보조벨트까지 안전하게 채워주세요. 안전바는 직접 탑승해주세요.
내려가는데 모르고 눈을 떠버린 거야.
원하시는 방향 자리부터 탑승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저희
아, 이거 뒤에 안 봐도 보게 되어 있어. 얘가 막 돌아가잖아.
왜? 누구 맘대로? 미쳤네 그냥.
너 죽일라.
입장하시면 바닥에 보이시는 숫자 확인하시고 한 자리에 두 분씩 탑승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니 어디 가? 어, 나 거기 있어.
저기 한번 타주세요. <laughs> 얘 혼자 타. 미안해.
낙하 구간이 없어 앞뒤 좌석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
보이시는 빈자리에 바로바로 두 분씩, 바로바로 두 분씩만 탑승
다가올게요.
내가 이겼다.
대기해주세요.
어?
보이시는 빈자리에 바로바로 두 분씩 탑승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올게요. 이러잖아.
야, 이랬는데 뒤돌 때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기절할 수도 있어.
<laughs> 출발해요. 출발해요 해줘.
아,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아잉. 아, 나 얘 옆에 아까 봤는데 빛 비쳐가지고 옆에 뭐 있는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아, 나 약간 얼굴 같은 거.
와, 사실 내가 레온 분신술 쓴 거야.
그래서 아틀란티스가 어디 있는데? 저기 있는 게 아틀란티스지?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어디로 가? 야, 뭐 줄이 겁나 길어, 일단 아틀란티스는. 줄이 따라가면 아틀란티스. 이거 여기 아틀란티스.
어디까지 가? 야, 너 여기 왜 앉아? 원래 이래.
나 이렇게 해볼래. 찍어줘.
영상을 찍고 있어. <laughs>
내 목소리 변조해줘.
이제라도 그걸 말하면 어떡하냐. 뒤질래? 어? 안 무서워?
저번에 타봤는데
타봤다고?
그렇게 무섭지는 않는데 저 끝에
아, 너 4학년인데 되게 상여자다. 쩐다.
아니, 그냥.
어떤 특정 기준만.
주시고 무릎 사이 보조벨트까지 착용해주세요. 자유로 스윙의 안전바 보조벨트 확인합니다.
바이킹보다 무서워?
확인. 현재 자유로 스윙 손님분들의 안전한 탑승을
바이킹이 제일, 바이킹이 더
너 왜 이렇게 다 막 하이킹을 무서워하는 거야?
위해 안전바와 보조벨트 확인 중에 있습니다. 근무자가 앞으로 지나갈 땐 흔드시던 다리 잠시 멈춰주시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있어, 언니.
야, 같이 와.
같이 가고 있어. 에휴.
진짜 안 무서워? 나 지금이라도 내릴까?
자유로스랑 안 무섭다고.
안전벨트 왜?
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새롭게 입장하시는 손님분들께서는 가지고 오신 소지품 모두 각 모서리에 배치된 은색 자율보관함 안에 보관해주세요.
토하면 어떡하지?
안 토해.
내 차이가 아니라서. 달콤한 소스인가?
음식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자.
3개.
어이.
눈 감은 게 좀 후회되긴 하네.
뭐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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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니 왜 여기만 담가놓은 거임? 아, 야, 여기까지 할 필요 없는데.
오, 나 손 너무 못생겨.
이거, 어머나.
와! <laughs> 아니.
이게, 아야.
내 거.
야, 나 그거 찍어야 돼. 빰, 빠밤, 빰, 빰, 빰.
너 통아저씨 아니?
빠밤, 빰, 빠.
야야야, 꺼져라. 야, 안 준다. 나 한 개.
<laughs> 왜 이렇게 꺼진 게 무서워 보여? 피 같아.
여러분, 지아페이 좋아하시나요?
빠밤, 빠바바밤, 빰.
I love 지아페이.
빰. 미안해, 나 다리 상태 볼래?
미안한데 그러면은 저번에 풋살장에서 했던 거 해. 하나, 둘, 셋.
<laughs> 신밧드 모험 타러 갑니다.
어차피 들어가면 이제 안, 약간 이런 느낌?
빡빡. 딱빡. 아! 들어가는 사람. 아니.
너 이상한 사람 같아.
어쩌라고요. 어쩔 바람 삐리 뭐 아니. 아니.
저장 공간 있냐?
있어. 아까 저장 공간 때문에 게임 3개 지웠어. 그 포켓몬 유나이트랑 좀비고랑 뭐 지웠더라? 재미없는 거 지웠어.
카트라이더 안 주워?
카트는 재밌어.
어드벤처.
어드벤처.
오, 뭐야. 오. 내 마음을 왜 읽었어.
네가 뭔가 딱 찍으려고 하는 것 같았어.
<laughs> 어드벤처. 아, 내 발음보다 네 발음이 더 낫다.
나 이상하게 말하면 어드벤처.
다시 해봐. 아이, <laughs>
우리 지난번에 타로 봤던 거 기억하지?
나 저번 타로에 좋게 나왔는데.
나는 겁나 안 좋게 나왔잖아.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왜?
나는 연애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지금은.
나는 연애하면 공부 안 할 거라는데. 지금도 안 하는데.
폰 케이스 사라.
어, 야!
야, 연남동 아니네. 저리 가.
아, <laughs> 안 찍어, 안 찍어. 어제 보여도
너 찍으면은 구독자 떡락해요.
이거 화질 엄청 좋아.
이거 뭐야?
네 얼굴.
움직여?
됐니? 아, 미안해.
진짜 예쁘다.
네?
뭐라는 거야?
신발자 덕분에 사람이 죽는데.
신발도 덕분에?
그랬는데 방금? 아, 공주님이 사람 알아. 나 이거 알아. 내가 스포해줄게.
아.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보트가 멈추면 왼쪽으로 하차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으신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왼쪽으로 하차할게요. 왼쪽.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바로 탑승 시작합니다. 신발테이프 3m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 두 번 있습니다.
야, 얘 왜 쩍벌해? 아.
야, 한번 찍어볼게.
잠시 후 이곳에선 저주받은 피에로와 그의 인형들과의 포토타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안전하게 질서를 지켜 천천히 사진 촬영을 해주시면.
야, 시 어디 있는지 찾아, 빨리.
존나 시끄러우면서. 아, 여기라고?
아, 여기로 가서 하늘나라 가시게.
맞아. 어.
아니야, 이 CU가 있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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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야!
뭘 봐?
아니, 뭐가? 아니, 왜 그래? 이것 때문에 그래?
왜 가고 있는 게 안 보이지?
밤이다.
아무튼 왜 이걸 다 여기 넘겨? 뭐 하는 거야?
쟤는 좀 좋아.
진짜. 안 먹어. 싫어. 어, 아, 개더러. 응, 나 줘.
롤링필드.
오케이.